지금 보고 계신 이 장면은 인류가 최초로 목격한 달에서 본 지구의 모습입니다. 1968년 오늘 인류는 가장 먼 곳에서 성탄절을 맞이했습니다. 1968년 12월 24일 인류 최초로 달 궤도에 진입한 아폴로 8호. 그들은 지구가 아닌 달에서 크리스마스 이브를 맞이했습니다. 칠흑 같은 우주 속에서 홀로 빛나는 작은 푸른 지구를 바라보며 우주 비행사들은 성경 창세기의 구절을 전 세계에 낭독했습니다. 전쟁과 갈등으로 얼룩졌던 1968년. 하지만 우주에서 들려온 이 고요한 평화의 메시지에 전 세계 약 10억 명의 사람들은 숨을 죽였습니다. 가장 멀리서 바라본 지구는 국경도 갈등도 없는 그저 하나의 아름답고 소중한 집이었습니다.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푸른 별 정말 소중하지 않나요? 여러분의 따뜻한 성탄 인사를 댓글로 나눠주세요.